아, 신라의 밥이여, 돌국 사이에 종소리 음을 이어온다.
불러보자
신라의
노래를,
신라의
노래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어떻게 한 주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요즘 봄이라 봄꽃이 아주 한참인데 이제 봄꽃은 지는 것 같아요. 그죠? 아쉽게도 이제 내년에나 해야 또 이제 벚꽃 구경할 것 같은데. 자, 아직 그래도 이제 날씨가 오후에는 또 이렇게 더워요. 이제 완연한 봄 날씨 같아요. 이럴수록에 이렇게 저녁하고 밤낮 차이가 심해가지고 감기 조심하셔야 돼. 그죠? 네, 건강 유의하시고. 자, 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많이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노래가락 차차차 박수! 나오세요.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은 못 떠나니 바람으로 십일홍이요 아이고 사랑야 우는 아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야 좋구나 차차차 아이고 떠나버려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가세 가세 산성경계 늙기나 전에 구경 가세. 인생은 일장일주몽 둥글둥글 살아가보자.
얼씨구 절씨구
이하자고 코나차차차 정호류 호시절에
하자고 아니 어디는 못하리라.
박수! 네.